열왕기상 13장 말씀, 13장 말씀은 전체적으로 솔로몬 왕 시대에 악한 일들을 이제 요약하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어집니다. 솔로몬, 르호보암, 여로보암 시대에 일어난 우상 숭배에 관하여 이제 교훈하고 있는 내용이 되어집니다. 특별히 북왕국을 세운 여로보암은 이제 우상 숭배에 앞장섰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에 가서 여호와의 성전에 예배할 것 없다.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거기서 이제 예배하라, 이렇게 나라를 이끌어 갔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온 나라를 우상숭배 길로 나아가게 하고 나라를 엉망진창이 되게 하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한 그 결정적인 이유가 우상숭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제 BC 722년에 북왕국 멸망하고 BC 586년에 남왕국이 멸망하고, 이런 이제 멸망의 원인 중에는 이제 이 우상 숭배의 영향이 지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우상 숭배의 거의 원조격이라 북이스라엘의 그 초대 왕이니까, 그래서 여로보암이 우상 숭배에 앞장서니까 그 후에 왕들도 계속하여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어지는 이런 이제 악한 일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떠나서 마음대로 절기도 만들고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우고, 보통 사람 제사장 되면 안 되는데 레위 지파 가운데 제사장을 세워야 되는데 임의대로 제사장을 세우고, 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러면서 또 그렇게 이끌어가고, 우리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우상을 만들지 말라, 만들어 섬기지 말라 분명히 경고했음에도 여로보암은 이런 이제 악한 일을 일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전반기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잘 예배했지만은 솔로몬의 후반기에는 이제 타락하게 되어지는데, 솔로몬의 타락의 모습을 보고 우리 하나님이 이제 솔로몬이 이제 암몬의 그 몰렉 신과 또 모압의 그모스 신과 시돈의 아스다롯 신, 이런 이제 각종 우상신을 섬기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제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쪼개질 것을 이제 벌써 징계로 예언하셨는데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또 이제 북왕국 여로보암 이와 같이 이제 우상숭배의 악한 일로 나아가니까 우리 하나님 다 보고 계시잖아요. 오늘 보니까 이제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이제 베델에 왔는데, 그래서 이 여로보암 왕이 이제 우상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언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임하여 이제 다윗의 후손 가운데 요시야 왕이 일어날 터인데, 그래서 이제 이 제단을 헐어버리고 이 제단의 제사장을 제물로 삼고 이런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여로보암 왕이 저자를 잡아라 이렇게 손을 뻗쳤는데 그것이 이제 굳어가지고 다시 회복되지 않으며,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여 그 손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하나님이 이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문합니다. 내가 이제 예언한 후에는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내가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여로보암이 우리 집에 가자, 그리고 또 내가 너를 풍성히 대접하며 또 예물도 주리라 이랬을 때 이 하나님의 사람은 거절합니다. 거절하여 길을 가고 있었는데, 이런 이제 소문 이야기를 다 듣고 있던 베델의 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물론 선지자의 아들이 그 아버지 늙은 선지자에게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늙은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그 하나님의 사람이 간 길로 따라 붙였습니다. 마침 상수리 나무 아래서 이제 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그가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나도 이제 하나님의 사람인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너를 우리 집으로 초대하여 음식도 먹이고 쉬게 하라 말씀하셨다 이러면서 그렇게 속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돌아가서 이 떡을, 물을 먹고 떡을 마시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게 되어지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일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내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어기느냐, 물도 마시지 말고 떡도 먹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말했는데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이러면서 우리 하나님이 사자를 준비하여 길에서 사자에 물려 죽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 시체가 이제 장사 지낸 바 되어집니다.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그 시체를 거두어서 이렇게 장사하게 되어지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먼저는 이제 열왕상 13장에서 이제 여로보암의 죄가 주된 메뉴죠. 여로보암의 이렇게 우상숭배 죄를 계속하고 여로보암 왕에게 경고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나섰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로보암 왕은 여전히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세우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도 버리고 율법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금송아지 우상에게 숭배함으로 여로보암 왕의 그 집안이 쫄딱 망합니다. 패가 망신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왕이었지만 그 집안이, 그 가문이 씨가 마르는 그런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 처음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잘 순종하여 이렇게 가다가, 그러나 이제 중간에 이르러서 그것을 어기게 되어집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것을 붙들고 가게 되어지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베델의 늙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의 마음을 또 시험하는 장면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영적인 분별력이 흐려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래서 마침내 멸망에 이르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열왕기상 13장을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하였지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의 명령에 불순종한 그 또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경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고 그 말년이 종말이 비참하다는 것을 이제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여 또 우리가 곁길로 나아가지 않고 세상 길로 죄악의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